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?
딱 네 가지가 있어요. 올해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해서 잡아둔 건데, 첫 번째는 민화투, 어, 고스톱, 민화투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하나를 제가 지금 하고 싶고요. 또 하나는 가위바위보라는 건데, 요 가위바위보를 가지고 뭔가 아, 이벤트를 하고 싶어요. 아, 세 번째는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그 우리 송해 선생님을 기리는 그런 축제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. 지금은 추진 중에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제가 사는 곳이 안산입니다. 안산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가 아, 대부도죠. 그 대부도를 어, 널리 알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그 대부도의 그 가요제가 하나 있어요. 지역의 그 브랜드 이름을 어, 따서 대부, 갓파더, 대부도 대부 아빠 가요제라는 것을 일회성이 아니고 연중 매주 대부도에서 오로지 아빠만 출연할 수 있는 가요제를 지금 기획하고 있습니다.
요건몰랐지?